안녕하세요, 간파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21토츠 시즌 선수는요, 현재 인터밀란에서 뛰고 있는 밀란 슈크리니아르 선수입니다. 그는 슬로바크 리그의 MSK 질리나에서 프로로 데뷔하였고, 같은 리그에 질라테로 잠시 임대를 다녀온 뒤 질리나에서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탈리아의 삼프도리아로 이적하게 됩니다. 이탈리아 삼프도리아에서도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고, 한 시즌 만에 결국 같은 리그의 인테르로 가게 됩니다. 처음에는 미란다와 함께 짝을 이루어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, 미란다가 나이가 들면서 더브레이가 영입이 되었고, 결국 더브레이와 함께 센터백 듀오 라인을 형성하게 됩니다. 그 이후에도 꼬마에서 베테랑인 디에고 고딘이 오지만 콘테 감독 아래서 3백의 한자리를 완고히 지키게 됩니다. 고난이 떠난 뒤에도 더브레이와 바스토니와 함께 3백을 이루어 인테르가 리그 우승을 차지하는데 큰 도움을 줬습니다. 그럼 21토츠 시즌 슈크리니아르의 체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맨날 말씀드리는 것 같지만 요새 나오는 센터백들은 확실히 발밑 수비에 있어서는 모두 다 장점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슈크리니아르 역시 좋은 수비 스탯을 갖고 있는 선수이고 188cm라는 큰 키를 갖고 있어서 다리로 잘 뺏어주었습니다. 쓰면서 아쉬운 점을 말씀드리자면 역시 역동작이 좀 걸렸는데요. 그냥 쭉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는 그나마 괜찮지만 민첩성이 낮아서 그런지 몸을 돌리는 동작이 많이 느린 편이었고, 여기다가 스피드까지 엄청 빠른 선수가 아니다 보니까 상대방을 쫓아가는 데 있어서 한계를 느끼는 선수였습니다. 그렇지만 발밑 수비와 비슷하게 살짝 괜찮은 점이 하나 있었는데, 그나마 상대방과 경합을 하게 되었을 때 좋은 몸싸움을 갖고 있어 상대방을 잘 밀어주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스피드가 많이 아쉽다 보니까 몸으로 아무리 밀어도 상대방 공격수 스피드를 못 따라가는 경우가 발생했기 때문에 단점도 확실했던 선수였습니다. 짧긴 하지만 21토츠 시즌 슈크리니아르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간빠이였습니다.